브레인 튜닝, 자정경제 브리핑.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자정경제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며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의 세계 경제와 증시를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미 증시가 모두 역사를 새로 쓴 하루였습니다. 코스피는 사천백 선을 돌파했고 미국 다우존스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결정 이후 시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중요한 시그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먼저 국내 증시부터 살펴보죠. 오늘 코스피가 강한 상승세를 보였다고요?
네, 코스피는 전 거래일 대비 오십육 점 오사 포인트, 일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한 사천백육십칠 점 일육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사천백 선을 확실히 넘어서며 강한 회복세를 보였는데요. 특히 주목할 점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고르게 상승했다는 겁니다.
반도체 양대 산맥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땠나요?
삼성전자가 일 점 사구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두 종목 모두 견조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미국에서 Broadcom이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인공지능 수요에 대한 우려가 다소 완화된 영향이 있었습니다. 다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여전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상태라 프리마켓에서는 거래가 정지됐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요? 대형주인데도요?
그렇습니다. 한국거래소가 일 년 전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최근 십오 일 중 최고가를 기록한 점, 그리고 상위 십 개 계좌의 매수 관여율이 높다는 점을 근거로 십이월 십일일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에스케이스퀘어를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대형주에 대한 과도한 규제라는 불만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업종은 어땠습니까?
방산주가 눈에 띄게 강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육 점 삼일 퍼센트나 급등했고요. 자동차주도 호조를 보였습니다. 현대차가 이 점 영삼 퍼센트, 기아가 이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도 삼 점 일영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이 점 오영 퍼센트 오르며 중공업 섹터도 강세였습니다.
코스닥은 어떻습니까?
코스닥은 전 거래일 대비 이 점 칠영 포인트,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구백삼십칠 점 삼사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에 비하면 상승폭이 작았는데요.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이 일 점 이칠 퍼센트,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일 점 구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 리가켐바이오는 오 점 구삼 퍼센트, 삼천당제약은 삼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하는 등 바이오 업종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이제 미국 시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연준 금리 결정이 있었죠.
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이십오 베이시스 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이로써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 범위로 낮아졌습니다. 올해 들어 세 번째 금리 인하인데요. 흥미로운 건 시장의 반응입니다.
금리 인하면 보통 주가에 긍정적이지 않나요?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 이번에는 좀 다른 양상이 나타났습니다. 금리 인하 자체는 예상됐던 일이었고 오히려 시장은 연준 위원들의 향후 전망에 더 주목했습니다. 세 명의 위원이 금리 인하에 반대표를 던졌는데요. 이십십구 년 구월 이후 가장 많은 반대표입니다. 특히 시카고 연은 총재인 구울즈비가 동결을 선호했다는 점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어떻게 움직였나요?
재미있게도 업종별로 확연히 갈렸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육백사십육 포인트, 일 점 삼사 퍼센트나 급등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며 역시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하지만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다우는 오르고 나스닥은 떨어졌다는 건 무슨 의미인가요?
전형적인 로테이션 장세입니다. 투자자들이 고평가된 기술주에서 이익을 실현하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가치주로 자금을 옮기고 있다는 신호죠. 비자가 육 점 오 퍼센트나 급등했고 나이키가 삼 퍼센트, 유나이티드 헬스가 이 점 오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금융주도 강했는데요. 제이피모건이 이 점 삼 퍼센트, 골드만삭스가 이 점 오 퍼센트, 웰스파고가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기술주는 약세였군요.
맞습니다. 특히 Oracle이 큰 충격을 줬는데요. 실적 발표에서 클라우드 매출이 기대에 못 미치면서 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습니다. 인공지능 투자 붐의 상징적인 기업이 실망스러운 실적을 내자 인공지능 버블 우려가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알파벳과 엔비디아도 하락했고요.
그런데 Broadcom은 좋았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네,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Broadcom은 사 분기 실적이 예상을 상회했고 특히 인공지능 칩 매출이 일 년 전 대비 두 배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첫 분기 매출 가이던스도 백구십일억 달러로 제시하며 이십팔 퍼센트 성장을 예고했습니다. 장 마감 후 시간 외거래에서 Broadcom 주가가 반등하면서 Oracle 쇼크로 흔들렸던 인공지능 테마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결국 인공지능 수요는 살아있다는 얘기네요.
정확한 분석입니다. 다만 시장이 좀 더 선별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모든 인공지능 관련주가 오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실적을 내는 기업과 그렇지 못한 기업이 구분되는 단계로 접어들었다고 봐야 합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장기 전망은 여전히 밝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를 인공지능 투자의 성숙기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환율 상황도 짚어볼까요?
원달러 환율은 오늘 천사백육십육 원에서 천사백육십구 원 사이에서 움직였습니다. 정부가 환율 안정을 위해 기획재정부 내에 전담 태스크포스를 가동하고 있는데요. 수출기업과 국민연금 등 수급 주체를 총력 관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로 달러 약세 흐름이 이어지면서 원화에는 다소 긍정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이 구만 이천 달러에서 구만 삼천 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십일월에 십칠 퍼센트나 폭락한 이후 십이월 들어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연준의 금리 인하와 추가 완화 기대감이 암호화폐 시장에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십이십육 년까지 약 구십 베이시스 포인트의 추가 금리 인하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레이어 투 토큰이나 DeFi 섹터는 어떤가요?
레이어 투 토큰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일 점 육육 퍼센트 상승하며 가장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머린체인이 사 점 구구 퍼센트, 멘틀이 사 점 영칠 퍼센트 올랐고요. 비트코인은 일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해 구만 이천 달러 선을 회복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영 점 칠칠 퍼센트 하락하며 삼천이백 달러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디파이 섹터는 일 점 육 퍼센트, 밈코인은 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번 주 남은 일정과 다음 주 전망도 짚어주시죠.
오늘이 금요일이니 이번 주는 마무리됐고요. 다음 주가 중요합니다. 미국에서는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되는데 연말 소비 시즌 동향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또 여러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예정되어 있어서 통화 정책 방향에 대한 추가 단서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는 어떤가요?
국내에서는 십이월 수출입 동향이 주목됩니다. 십이월 첫 십 일간 수출이 전년 대비 십칠 점 삼 퍼센트 급증했다는 긍정적인 신호가 나왔는데요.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수출 호조가 이어질지가 관건입니다. 또 코스피가 사천백 선을 돌파한 만큼 이 수준을 지지선으로 확보할 수 있을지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투자자들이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로테이션 장세에서는 단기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기술주에서 가치주로, 성장주에서 배당주로 자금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포트폴리오 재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연준의 통화 정책 방향입니다. 이번 금리 인하에 세 명이나 반대표를 던졌다는 건 내년 금리 인하 속도가 시장 예상보다 느릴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셋째, 기업 실적입니다. 오라클 사례에서 봤듯이 인공지능 테마라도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가차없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반도체는 여전히 중장기 관점에서 유효한 투자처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고평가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 분할 매수 전략이 좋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경우 투자 경고 해제 시점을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방산과 조선은 정부 정책과 글로벌 수주 동향을 주시해야 합니다. 금융주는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단기적으로는 부담이 있지만 배당 매력과 저평가 측면에서 접근해 볼 만합니다.
해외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요?
미국 시장에서는 가치주 쪽에 기회가 보입니다. 다우존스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금융주와 소비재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으니까요. 다만 달러 약세 흐름을 감안하면 환헤지 전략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소형주 지수인 러셀 이천이 이번 주 이 점 칠 퍼센트나 올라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소형주 강세도 주목할 만한 흐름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조언을 하시겠습니까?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 선을 회복했지만 여전히 시월 고점인 십이만 오천 달러 대비 약 삼십 퍼센트 낮은 수준입니다. 급등 후 조정 국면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시기에는 무리한 레버리지 투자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연준의 완화적 통화 정책이 이어진다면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이지만 단기 변동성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고래들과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세가 아직 완전히 멈추지 않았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내년 전망을 간단히 해주신다면요?
이천이십육 년은 선별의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자산이 함께 오르는 시기는 지났고 실적과 펀더멘털이 확실한 자산을 골라내는 능력이 중요해질 겁니다. 인공지능은 여전히 핵심 테마지만 실제 수익을 내는 기업과 그렇지 못한 기업의 차이가 더욱 벌어질 것입니다. 금리는 점진적으로 낮아지겠지만 속도는 시장 예상보다 느릴 수 있고요. 지정학적 리스크와 각국 정부의 정책 변화도 변수입니다. 결국 분산 투자와 rebalancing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오늘도 좋은 분석 감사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내일도 자정경제 브리핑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네, 좋은 밤 되세요.
오늘도 브레인 튜닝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정 경제 브리핑, 내일도 검증된 데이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